가장 기억에 남는 해외 투어.
유라시아 투어죠. <laughs> 예, 예.
아,
만 육천오백이십 킬로미터인가에서 사십팔 박 사십구 일을 갔다 왔습니다. 유라시아 횡단의 루트가 너무 모르고 갔기 때문에 이거는 여행이 아니다.
예. 아, 아하.
이건 탐험하러 가는 거다. 아, 그래서 탐험으로 갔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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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어드벤처인 거죠, 그러니까. 예.
예, 길도 모르고 또 상황도 모르고, 그래서 저는 팀의 리더자로서 굉장히 불안함을 갖고 있었어요.
뭐 상황도 모르고, 예, 예, 예. 리더로서, 어허.
잠을 못 잤습니다. 어디서 자야 되고 몇 킬로를 가서 어디서 또 밥을 먹어야 되고 이런 전체적인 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저는 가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예.
잠도 뭐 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또 출발하고 이게 또, 예.
아니, 근데 두 시간 주무시고 그 모르는 길을 다니면 사고 때문에 그것도 불안해서 어떻게 하세요?
아, 예, 빨리 가야죠.
근데 가긴 가야 되니까.
<laughs> 그래야 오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할리는 출발하는 순간에 비가 안 오면 중간에 비를 맞더라도 일단 가긴 가야 되는 거죠.
<laughs> 가죠.
예, 뭐 그건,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일생에 남들이 절대 가질 수 없는 기록들을 가지시고 그 추억과 어드벤처에 대한 용기가 이 안에 꽉 차 계신데, 이거를 이 표현하는 방법이 라이딩밖에 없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뭐 라이딩을 하셔야만 젊어지신다, 뭐 꼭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개인적인 그 혼자 라이딩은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음. 아, 네.
그룹 투어로 가니까 그게 이제 형성이 되고 활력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먼 길을 가다 보니까 서로 이제 마음이 맞아야 되는데 불편한 것도 많죠.
그룹 투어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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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자기 바이크 애마가 비포장 도로 사천 킬로미터로 가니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예, 예, 어, 어.
사천 킬로미터. 그러면 사천 킬로미터까지 비포장 도로에 얼마나 바이크가 그 고생을 많이 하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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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가지고 깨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마음들이 아프죠.
아, 아하,
힘들고 고단하고 춥고 또 졸리고, 조, 이 다치신 분들이 대부분 졸아서 이제 사고가 난 분이 많아요.
아하, 아, 아,
근데 저는 뒤에서 보면서 조는 사람들, 쓰러지는 사람 바이크 세워주고 또 가고 바이크 세워주고 또 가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힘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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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어쨌든 팀의 팀장으로서 이 사람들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 예, 저는 졸려도 그냥 바늘로 그냥 넓적다리 찍어가면서 그냥 저는 갔어요.
가야 되니까. 아, 보호하고, 오케이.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뭐 복장을 이렇게 하고 온 이유도 명장님을 존경하고 또 명장님에 대한 우정 같은 그게 아직까지 나이가 들었지만 안에 있는 거죠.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존경심을 바깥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아, 호그 정장을 하고 이렇게 찾아뵙고 이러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복장을 하고 왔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유라시아 투어를 저는 못 갔지만 잘 다녀오시고 축하 파티도 하시고 하시는 걸 지금도 기억을 하고요.
네. 네.
정기적으로 뭐 이렇게 어, 러시아에 에, 또 팀들을 끌고 가시기도 하고 또 그 러시아 현지인들과 이렇게 잘 유대관계를 가지셔서 그 팀들이 또 이쪽으로 오기도 하고 제가 이랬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뭐 거기에 대한 말씀도 조금 해주시죠.
네, 네. 네, 이제 처음에 가다 보니까 러시아의 라이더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나왔었어요.
예, 예, 예. 이제, 이제 도와주느라고.
그러면서 이제 도와주느냐고요.
예.
이게 뭐 도와달라는 말이 없어도 자기들이 스스로 도와줬고, 우크라이나나 그 카자흐스탄 이쪽으로 해서 이제 독일까지 제가 폴란드 독일까지 갔었는데, 그 모든 그 중간중간에 라이더들이 한두 명씩 나와가지고 이제 길 안내도 해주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줬는데, 그거에 이제 고마워서 그 다음에, 다음 해에 또 갔습니다, 제가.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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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예. 예. 아.
아, 한 삼십 명을 데리고 그 다음에 또 가서 또 라이더들 만나고 간단하게 블라디보스토크 하바로브스키까지, 예, 그거 한, 그거는 한, 거기서 라이딩 하는 거는 뭐 한 사 일 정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며칠 정도 됩니까? 한 일주일?
지금까지도 그 회원들하고 계속 여기를 옵니다. 아, 러시아의 라이더들이 오고, 그 한러 수교 십 주년 때 우리가 처음으로 갔거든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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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까지 그 사람들 우대 관계가 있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바이크로 우정을 쌓는데 쌓은 우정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유대관계를 가지고 예, 연락을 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것들은 돕고 뭐 이렇게 하고 있다는 말씀을 이제 하시, 하시는 걸로 이해하, 예,
네. 네. 네네네. 네. 근데 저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저 말고 어떤 라이더들이 가더라도, 어, 그 사람들이 다 보호해주고 같이 우대관계를 쌓으라고 제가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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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우리가 아니더라도 어떤 라이더가 한국에서 오더라도 좀 해줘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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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더라도 해달라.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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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죠. 예.
어, 지금 거기 현지에 있는 명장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또 서로 이렇게 교신을 주고받거나 뭐 연락하고 있는 사람들도 혹시 있나요?
네. 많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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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많이 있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도 오고 연락이 옵니다.
예, 예.
예, 예.
백두산 투어를 하셨잖아요. 예.
네네네네.
그 백두산 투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예, 소개 한번 해 주십시오.
아, 이제 백두산은 저희가 이천칠 년도에 칠월 오일 날 갔다가 십일 날 돌아왔습니다.
예. 그러면 사, 사박 오일을 하신 건가요?
예, 스물두 명인가? 아, 꽤 많이 갔죠.
음.
거기도 생소한 거죠.
예.
중국도 할리를 가지고 들어간다. 이거는 상상을 못 하는 거죠.
아, 아. 아하.
길림의 관광부국장이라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관광국장은 조-, 한인이고 부국장 되시는 분이 조선족 되시는 분인데 그분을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갔다 오시겠.
그래, 어, 그래서 그 관광국은 관광을 담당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하니 우리 안전을 위해서 니네가 좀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참 자랑스럽다.
예. 음. 음,
나도 조선족이지만 그래도 우리 같은 동포가 와준다니까 너무 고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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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리를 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백두산을 가기로 이제 결정을 져가지고 제가 회원을 모집을 해서 백삼십 명 정도가 이제 가게 됐죠. 백두산 천지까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이제 천지까지는 할리가 못 올라가니까 그 밑에 이제 입구 천지 폭포인가?
아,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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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기까지 그 주차장에다가 이제 세워놓고 이제 전부 다 올라가도록 했었죠.
예. 아, 그러셨고.
중국어구는 그 저희들 그 면허하고는 국제 면허를 가져가도 안 됩니다. 이게, 이게 교류가 안 돼 있어가지고 그쪽 관광국에서 특별 브이아이피를 해가지고 이제 해줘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최민수하고, 예.
예, 예, 예. 아, 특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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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화배우 최민수 씨, 예, 예.
그런데 문제는 중국을 들어가는 거는 삼각주라고 있습니다.
음, 음,
북한, 러시아, 중국 그 삼각주 국경이 있는데 저희가 들어가려면 러시아 국경을 통해서 중국 국경을 들어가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거 들어가는데 와, 러시아에서 그냥 애를 먹여가지고 열아홉 시간을 배 쫄쫄 굶고 그냥 고생들을 너무 많이 했어요.
아이고. 아, 그러셨구나. 예, 예.
타고 들어가기로 했는데 그 지역은 그 군사지역이기 때문에 타고 들어가지 못한다.
그럼 싣고 간 건가요?
예, 그래서 그 급조를 해가지고 출애라, 출애라, 예, 한 열 대씩 싣는 출애라를 급조를 해서 빌려서 실어서 이제 구박하는 데도 없더라고요.
어, 레카차, 아, 출애라를, 예, 예. 통과하고, 예,
그걸 참 우리들이 어떻게 구박을 해서 이제 러시아하고 국경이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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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짧은 거리인데 그냥 그걸 싣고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들어갔는데 통관할 때 어려움, 사람 숫자가 많다 보니까 통관하기 어려워가지고 열아홉 시간 걸렸습니다.
음.
열아홉 시간 쫄쫄 굶고 중국을 들어가니까 다 사람들이 꽃다발 들고 다 나오고 했는데 그 당시에 중국에서는 대발이라는 최민수 씨, 예, 최민수 씨 나오는 드라마가 거기 아주, 아주 뭐 대인기를 끌고 있을 때예요.
아, 드라마. 예. 아,
최민수가, 최민수 씨가 왔다 그러니까 우리 백삼십 명은 낙동강 오리알 된 겁니다. 기자, 기자들이 다 이제 최민수 씨를 다 찍은 거죠.
아, <laughs> 영화 배우만 따라다니니까, 어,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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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환영식도 해주고 그래서 고속도로를 처음 들어갔습니다, 회장님. 거기를.
아이고, 그러셨어요. 예, 예.
거기 이제 중국 고속도로도 못 들어가거든요, 이륜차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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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배려해줘가지고 고속도로 해가지고 이제 길림을 들어가서 길림에 들어가서 밤 열한 시 반에 식사 준비를 해가지고 다 먹고 방배정에서 다 들어가고 다음날 이제 그 백두산을 올라가는데 그 중간중간 이도백화점부터 중간중간에 그 기름도 넣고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벌떼같이 나와가지고 처음 보니까, 예.
어이구, 예, 예. 백두산 올라가시고. 그렇죠. 처음 본다고. 아이고.
근데 또, 또 거기서 또 오버하는 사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냥 좀, 좀 이렇게 좀 점잖해야 되는데 너무 또 오버해가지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자제를 시키고 그래가지고 저 백두산까지 무사히 갔는데 그 백두산에 올라갔는데 천지가 그냥 다 보이는 거예요.
아, <laughs> 아, 음, 예, 예. 예. 아, 그 글을 이제 눈, 제일 드문데.
예, 하, 예, 하루에도 일곱, 여덟 번씩 안경 껴지 못 보는데 우리보다 먼저 올라간 사람, 내려간 사람들은 못 보고 우리는 다 올라가서 봤어요.
예. 못 보고 오고.
예, 그래서 천지도 구경을 하고 아주 복을 받았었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laughs>
만약에 거기서 다시 서울로 들어오는 거를 왕복으로 한다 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삼 년 어게인 유라시아라고, 유라시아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이제는 명장님께서 연세도 있으시고 사실은 칠십 후반이신데, 아, 전반입니까?
네. <laughs> 전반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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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뭐 칠십 전반이시지만 어쨌든 그 체력도 있으실 것 같고 이런데 지금도 자신 있으십니까?
<laughs> 예. 아, 그러면요. 지금도 뭐 그룹 투어도 하고 매주 나가고 언제든지 뭐 달리면 올라타면 기운도 나고 젊어지고, 예.
예. 아하. 아하하하.
그래서 다시 한번 갈 생각인데
아, 예, 예. 그럼 명장님이 처음 할리를 타신 연도가 몇 년도시죠?
구십오 년도입니다.
첫 번째 타던 차종이 뭐가 되셨어요?
아, 로드킹이었었죠.
아, 로드킹을 처음 타셨고 그 차를 몇 킬로 타시고, 어, 처분하셨죠?
예, 네. 그 차가 십팔만에서 이십만 정도 탔었죠. 예, 예.
아, 예. 그럼 이제 뭐 조금 이런저런 고장이 날 시간이 됐네요. 그 정도.
네, 네.
지금 타시는 차가 몇 번째 차량이신 거죠?
어, 세 번째 차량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시는 차가 지금 마일리지가 얼마나 되시는 거죠?
아, 지금 십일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십일만 정도.
예.
와, 제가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만 모든 차의 마일리지를 다 합쳐야 십만 킬로인데 명장님의 육분의 일도 채 안, 안 되는 기록이네요.
<laughs> 저는 이제 행사라든지 외국 가고 이제 제가 이제 일본을 간다.
<laughs> 예, 예, 예.
열흘 전에 제가 먼저 답사를 갑니다.
아, 아.
그, 그 나중에 가는 회원들보다 더블로 타는 거죠. 그 일본 같은 데 십이 년째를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
예, 예, 예. 아, 그러면 답사를 가실 때 먼저 바이크를 가지고 가셔서 다 답사하시고, 어, 아, 아,
그렇죠. 그리고 갔다 오니까 본대가 갈 때보다는 두 배로 내가 더 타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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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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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아, 그건 뭐, 대원들의 안전, 즐거운 여행, 뭐, 어드벤처로서의 어떤 가이드 역할을 하시기 위해서, 예, 먼저 그렇게 가시고, 라이더들을 데리고 또 많은 봉사활동을 하셨잖아요.
루트, 예. 예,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혹시 또 뭐 기억에 남는 봉사가 있으시면,
이제 이천일 년서부터 할리데이비슨에서 주최하는 신체 장애자 행사도 저희들이 많이 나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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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선냄비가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자선단체, 예, 예, 예.
자선연명이네. 아, 예. 이거 지금 보여드려요.
구세군, 예.
아이고, 이거, 예.
이것도 저희가 이제 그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일본을 가, 육 년 전에 가니까 이미 그 아동학대에 대한 방지 그 프로그램을 할리데이비슨 매니아들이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장상이 이거를 한국에서 좀 주도적인 역할을 해서 함께 우리 아동보호를 좀 하자.
예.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거나 이지매를 당하는 애들이 뭔가 불안한 거잖아요.
음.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야 되는데 하면은 이제 미국처럼 할리데이비슨 한 열 대 정도가 등교할 때 데려가주고 또 하교할 때 데려와주고 하면 봐주는 동 학생들이 야 누구냐, 아 네가 누구냐, 우리, 우리 삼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하면은 예, 예, 이 집에도 안 당하고 건드리면 큰일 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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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이지매 절대 못하죠. 아. 어, 어. 그 이지매가, 아, 그거 진짜 대단한 거네요. 예.
이래서 그거를 만들려고 이제 프로그램까지 만들었었는데 실제로 이 누가 열정적으로 해주는 분이 많이 따르지 않고 혼자 하려다 보니까 힘들었습니다.
어. 예. 아, 그거. <laughs> 또 명장님이 기억하시겠지만 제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 또 라이더 팀들이 와서 예, 에스코트를 해주셨는데 그 지나가는 우리 앞에서 가고 뒤에 가는 그 할리 우리 동호인들을 보고 내가 진짜 뭐, 뭐 하여튼 뭘 팔아서라도 돈을 만들어서 자식한테 저거 하나 사줘야 되겠다.
<laughs> 예, 예. 네. 에스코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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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내 죽으면 저거 좀 끌고 저렇게 장례식을 저렇게 어, 멋지게 해주는 사람들이 누가 있냐 이러면서 굉장히 부러워했거든요.
<laughs> 아, 예.
그래서 저 이제 그때 베풀어 주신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아유, 별 말씀. 당연히 해드려야죠.
지금도 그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일종의 뭐 그런 뭐 작은 봉사도 뭐 제가 늘 기억을 하고 있는 것이고, 저희들 같은 경우에 또 이런 경험이 한번 있었습니다.
네. 네.
저희 그룹에서 이천 근처에 있는 그러니까 정박아들 치료하는 뭐 그런 이제 보호장소였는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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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에 이제 저희들이 가서 이제 사람을 태워주는 거죠. 거기에 있는 뭐 어른도 좋고 아이도 좋고 막 뭐 이제 부릉부릉 이 오토바이가 와서 이제 자기네들을 태워주니까 너무너무 좋아했던 이제 그런 걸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날 한 서너 시간 이렇게 사람들을 태우고 봉사를 했는데 어, 너무너무 이렇게 가슴에 와닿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었고 또 즐거웠던 기억을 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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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새해가 됐는데 라이더로서 하비우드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다 라이딩을 좋아하시거나 로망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새해 건강을 기원하고 안전을 기원하는 입장에서 또 명장님께서 구십오 년도부터 라이딩을 하시고 어, 육십오만 킬로를 무사고로 운전하시고 전 세계를 다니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우리나라에 정말 살아있는 유일한 할리 데이비슨 명장이신데 한 말씀 제 덕담을
아, 예. 네. 예, 예. 예. 네.
할리 타는 라이더 여러분, 그리고 바이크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바이크는 나의 제이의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질서 잘 지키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라이더가 되셔야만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라이딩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거고요.
아하. 아하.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해외 투어에 대한 부분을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한국의 라이더들의 어떤 자부심과 용기를 가지려고 해서 해외를 순방을 하고 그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또 많은 일 봉사 많이 하시고 또 우리 라이더들을 위해서 어, 좋은 기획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굉장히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유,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예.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다 하십니다.
<laughs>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